첫 번째 동작은 숄더 프레스입니다. 이름에서부터 느껴지시는 것처럼 어깨를 밀어주는 동작입니다. 자극점은 전면 삼각근, 전면 삼각근을 자극점을 두고 운동을 하시면 되는데요. 어, 동작을 보여주기 전에 주의할 점 한 가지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팔꿈치가 뒤로 빠지지 않게 살짝 앞으로 받쳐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설명보다는 동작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잡고 밀어줍니다. 그리고 내려올 때는 팔꿈치로 받쳐준다는 느낌으로 코끝까지 내려주시고요. 다시 올려줍니다. 올라갔을 때 이 팔과 팔꿈치와 반대 팔꿈치가 서로 안녕 인사하듯이 쫙 펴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. 자, 지금 보시면은 어, 팔꿈치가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앞으로 받쳐주는 느낌이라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. 제가 다른 분들 운동하실 때 보면은 가장 실수하는 부분이 팔꿈치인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도 팔꿈치가 받쳐주고 있는지 잘 체크하시면서 어, 자극점은 어깨 전면 삼각근, 이 앞쪽, 앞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깨 운동을 할 때에 가장 흔히들 많이 하는 실수를 보여드릴게요. 아까 말씀드렸던 팔꿈치가 뒤로 빠지는 자세입니다. 잘못된 자세고요. 팔꿈치를 앞으로 잘 잡아준 뒤에 팔꿈치로 받쳐서 내려오는 느낌입니다. 차이점을 아시겠나요? 자, 두 번째 많이들 하는 실수. 어, 왼쪽과 오른쪽의 밸런스가 안 맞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어, 거울을 보면서 체크하면서 어, 밸런스가 맞는지 자기의 밸런스를 확인하면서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또 세 번째, 가장 많이 하는 실수. 이 승모근을 이렇게 높여서 어깨에 힘을 빡 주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이것도 위험합니다. 아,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올바른 자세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
네, 여러분들 차이점이 보이시나요? 예쁜 어깨 운동을 하기 위해서 운동을 했는데 어깨가 밸런스가 안 맞고 오히려 승모근이 막 올라오고 그러면 안 되겠죠? 저와 함께 운동하시면서 올바른 자세로 예쁜 어깨 만들어봐요.